뚜루뚜두 뚜루뚜두 뚜두두두두뚜 뚜루뚜두. 어, 엘리베이터다. 내려가 볼까? 빙? 응? 엘리베이터 타고 오면 밑층으로 내려왔다. 뚜루뚜두. 어, 저건 뭐지? 이 방은 뭐야? 응? 어? 뭐지? 이, 이곳은? 음, 뭔가 신비한 곳인 것 같아. 아, 들어가고 싶어. 들어가고 싶은데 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지? 음, 들어가고 싶어. 나 들어가고 싶다고요! 못 들어가게 하지 말라고, 이. 임모. 아, 그럼 점점 화나고 있네요. 자, 이때 국장님. 아니, 자네 왔는가, 크러퍼. 내가 자네에게 선물을 하나 주네. 아니, 그, 그게 뭐죠? 국장님이 호출을. 그렇다네. 자, 여기 있는 아이템을 모두 다 가져가게. 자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될 걸세. 아니, 이거 가져가라고요? 무슨 도움이 된다고. 아닐세, 진짜 도움이 될 걸세. 아, 알겠어요. 어, 진짜 뭔 일이야? 아무튼 한번 가보자. 뚜루뚜뚜. 음. 아, 맞다! 이것도 챙겨가야지. 아니, 뭔데? 아, 이거? 알겠어요. 뚜루뚜두. 자, 이제 한번 지상으로 올라가서 이것들을 써보자. 아유, 그리고 이거 이 맵에서 하면 안 되는데, 아니, 괜찮아요. 이 맵에서 할게요. 아, 알겠어. 한번 해보고. 아, 맞다. 아, 맞다. 이거 나선 수리검은 어, 좀 많이 가져가야 될 거야. 알겠어요. 자, 첫 번! 자. 아, 진짜 나선 수리검을 많이 가져가야 된다니. 근데 이게 다 뭐지?
네! 안녕하세요, 크러퍼입니다. 네, 방금 음, 국장님이 저를 호출하셔서 호출하셔서 여러가지 임무를 시켰는데 어, 오늘은 오프닝을 좀 달리 해봤네요. 자, 여러분 한번 어? 국장님이 시키신 일을 시키신 건데 제가 나루토가 됐다네요. 일단은 이, 이 스킬들을 한번 써봅시다. 자, 첫 번째 스킬인데요. 이게 모르겠네. 어떤, 음, 이 건물 왠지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든다니 뭐. 나루토! 너의 능력 보여줘! 뭐지? 선폭 초대형 나선환! 헉, 와우! 와우, 여러분, 집이 폭발했어요. 너무 잔인한가? 나루토, 나루토 주제 이러다니. 음, 음. 다음은 클레이. 이건 뭐지? 어, 이것도 똑같은 것 같은데. 대용 나선환이나 초대이나. 근데 초대형 나선환은 좀 작네요. 이건 뭐지? 나선환! 역시 나선환이 가장 기본적이죠. 음. 그 다음은 나선수리검. 이거는 제가 했는데 던질 수가 있더라고요. 아, 레! 나선수리검! <gasps> 나선수리검이 제일 강해. 야, 이거 건물이, 와... 건물이 황무지가 돼버렸는데? 야. 자, 이게 전에 이게 대박이야. 자, 다음, 이게 뭐지? 이건 뭐지? 초대형 나선환! 어, 뭐 똑같은데? 음. 이건 뭐지? 선박 대형 나선환! 뭐 거기서 거기네요. 음, 네. 일단 이제 바꿔. 다, 스킬이 하나 남아있긴 해요. 그거는 다른 맵에서 보여드리죠. 네, 다른 맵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맵에서 제가 보여드리죠. 다른 맵으로 왔는데, 야, 이거 장난 아니야. 어, 왜 이렇게 소리가, 어, 야.
아, 죄송합니다. 소리가 나서 나갔다 들어올게요. 아, 영 점 십일 점 영 하시라는 분들이 있는데, 네, 스크립트 리뷰를 못해요, 그거는. 음, 블록 런처 버전이 나오긴 해요. 근데 아직 그렇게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영 점 십일 점 영, 음, 블록 런처 버전 나왔죠. 근데 그렇게 안 되더라고. 자, 이거는, 이건 뭘까요? 자, 능력을 알죠. 자, 일단은 이걸 하려면 off를 쳐야 돼요. Off. F가 어디지? 자, 잠시만요.
난 버그를 다운받고 있단다.
네, 렌님이 오셨나요, 렌님? 안녕하세요.
오, 뭐야. 갑자기 마크 동영상을 찍고 있었구먼.
네, 안녕하세요. 렌님이 오셨네. 아이, 이제, 어? 자, 저는 검정이고요. 자, 이거 그림자 분신술 보여드릴게요. 분신술!
아니!
아니! 어잉? 아니? 스티브가 이렇게나 많이!
저는 퓨처파이트 버그를 깔고 있는 관계로
와! 와, 미친!
네, 한 대만 때리면 죽는군요.
근데 소고기 짱 많이죠?
그렇군요.
응, 이거 하나면 이만큼 소환낼 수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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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어, 배터리가 녹아나네.
좋은 거?
이야.
소고기 덤으로 얻는 건데?
네, 얘는 가죽 옷을 안 만들어 입기에 참 좋은 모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걸 페이퍼 조합법에 이제 또 문제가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네, 지금 에릭 씨가 in the Hole을 쓰고 있어요.
Fire in the hole! 야, 봐봐, 야, 봐봐. 영화 타워야.
어, 그리고
몰려온다. Clash of Clan.
어, 퓨처파이트 버그판을 찾, 찾으면 이제 버그판 동영상을 올릴 거고, 못 찾으면 찾으면 버그인데 일단 네, 일단 둘 다 제가 뭐 그냥 재미있게 예, 제 방송을 봐주시면 되는 거고요. 방송은 재밌으니까. 아,
자, 자, 어, Elementary Creeper 맞나요?
네, 일렉트릭이에요.
일렉트릭. 자, Electric Creeper도 구독을 눌러주세요! 야, 같은 크로, 같은 creeper로서.
네, 네, 같은 creeper.
저는 크러퍼, 님은 Electric Creeper.
네, 저희 크러, 크러, creeper 남매죠?
네.
Creeper 남매. 아니, 그, 그 친구?
어, 이거 왠지 문양 같아.
어?
이거 문양 같아. 봐봐.
뭐?
일,
어? 오!
반짝이. 이거는 이 정도면 잘 읽어줘야지라.
야광, 야광. 네, 제가 지금 동영상 올릴 건데, 제가 Electric Creeper 무슨 무슨 게임 투라고 올릴 거예요.
자, 이상.
네, 그리고,
네. 자, 이 나루토 모드.
네, 그리고 지금 방송 끝내기 전에 제가 할 말이 있는데, 제가 나중에, 알겠나?
네, 자, 나루토 모드는 다 끝났고요.
어?
자, 어떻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크러퍼 좋아할 거고요. Electric Creeper 방송도 많이 꼭 눌러주시고요. 이상 크리, 크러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